슬슬 쌀쌀해지네. 가스근액 이제 다 갔다. 이제 전동건은 가지고 놀아야겠네. 아, 그나저나 이제 한번 촬영 한번 해볼까나? 응? 아. 안녕하세요, 킹한입니다. 오늘은 말이죠, 여러분들한테 제가 미덕질을 하면서 가장 사랑했던 총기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뭐냐면은 바로 지 삼십육입니다. 제가 이걸 너무 사랑해요. 이거 이글 상사에서 생산한 물건인데요. 이것도 이제 뭐 좋다는 이야기 들어가지고 제가 한번 사봤습니다. 근데 왜 지금 이렇게 샀는지 모르겠네요. 아, 진짜. 아, 내가 그렇게 사랑하는데. 어, 제가 이걸 얼마나 사랑하냐 하면은요, 이 정도로 사랑합니다. 예. <laughs> 아. 근데 왜 내가 이렇게 박스한테 이렇게 키스하고 앉아있냐? 뭐 그건 됐고 박스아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입니다. 전면입니다. 옆면입니다. 생각보다 박스아트는 괜찮아요. 게다가 왜 이렇게 뚫어져 있냐 이거? 내가 한번 뜯어봐서 그런가? 뭐 이렇습니다. 박스아트는. 뭐 박스아트야 뭐 거기서 거기 거 아닙니까? 아니, 중요한 건 내용물이죠. 자, 이제 한번 내용물 한번 뽑, 뽑아볼게요. 자, 와우 와우. 어, 설명서가 이렇게 한 장 있고요. 잡혀있어서 이렇게 한 장 있습니다. 그리고 탄창과 본체가 이렇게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탄창 보십시오. 탄창 이거 엄청 두껍지 않습니까? 제가 이래서 지 삼십육을 정말 사랑하는 겁니다. 안에 들어가는 비비탄도 꽤 용량이 큰 것 같아요. 보니까는 어디 보자. 여기로 이제 비비탄이 들어가는데, 아, 야, 잠시만. 어, 용량도 꽤 큽니다. 여기 이렇게 이렇게 비비탄이 딱 들어가네요. 와, 의외로 좀 커요, 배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돌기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돌기 있지요. 이 돌기가 실제로도 결합이 가능한 겁니다. 탄창끼리 결합이 가능하게끔 만들어놨다 하더라고요, 이글 상사가. 실제로도 이거 실총도 이렇게 결합을 해가지고 쓴다고 하더라고요. 탄창은 의외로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체 총기를 한번 보도록 하죠. 총기 같은 경우에도 의외로 잘 만들었습니다. 다만 아, 좀 아쉽다고 하면은 잔종 손잡이가 움직이지 않아요. 아, 이게 좀 많이 아쉽습니다. 개머리판 같은 경우에는 역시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폴딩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접었을 때 그리고 또 폈을 때 완벽하게 고정이 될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
레일도 윗면, 옆면, 아래면도 전부 다 박아놨는데 이게 실제로도 이십 밀리미터 레일입니다. 그 G 삼십육 보시면은 흔히 이오텍을 많이 달지 않습니까? 제가 이오텍 한번 달아볼게요. 어, 맞네요. 이십 밀리미터 레일 맞습니다. 정확하게 만들어져 있고 게다가 품질도 꽤 괜찮은 것 같네요. 아, 이거는 신경 되게 많이 쓴 것 같습니다. 가격 대비 외형적 퀄리티는 상당히 우수합니다. 음, 집에 딱 걸어놓고 장식용으로도 딱 쓰기도 좋을 것 같아요. 게다가 제가 크게 칭찬하고 싶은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게 전동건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건전지가 들어가야 되겠죠. 전지가요. 전지를 또 어디에 부분에 갖다가 집어넣냐 하면은, 와, 나 이거 보고 깜짝 놀랐다니까. 여기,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은 핀이 하나가 있습니다. 플라스틱 핀. 이거를 옆으로 빼면은 총열 덮개가 분리가 되거든요. 근데 이게 거진 실총급이에요. 오, 진짜입니다. 요거 보세요. 이거 재현 다 해, 다 해놨어. 야, 이 정도면 진짜 이거 칭찬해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게다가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건전지가 여섯 개 들어가요. 에이 투 건전지요. 그리고 이렇게 집어넣고 결합하는 거죠. 자, 이제 이거 써야 되니까 일단 건전지를 먼저 집어넣고 결합할게요. 좋아, 다 됐다. 안전장치 걸려있지? 오케이, 걸려있다. 자, 이제 한번 또 결합을 해볼게요. 거의 실총급이라니까, 결합 방식이. 와, 와, 상당히 명작입니다. 건전지 넣는 부분도 그렇고 뭐 요거저거 퀄리티도 괜찮고, 와, 이 정도면은 진짜 진짜 대단한데요. 그런데 말이죠, 아무리 외형적인 퀄리티가 높다고 해도 작동성이 구리면은 그건 전부 다 똥망이죠. 이제 한번 쏴볼 건데요. 근데 그 쏘기 전에 여기에다가 약간의 커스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이오텍하고 그리고 또, 어, foregrip 한번 장착하고 쏴보도록 하죠. 어, 이게, 아, 이렇게 장착이 되어야 되는데, 잠시만 이거 커버를 좀 살짝 분해를 해야겠다. 아. <laughs> 난 이거 커버가 분해하는 게 이게 너무 신나. 와, 야, 진짜. 와, 어, 딱 맞아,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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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멋지다. 와. 자, 이거 슬링 고리거든요. 슬링 고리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감아주는 거죠. 이거 슬링 고리는 제가 개인 커스텀한 겁니다. 달았다. 이렇게 달았어요. 다 장착했다. 이제 비비탄을 집어넣고 쏴보도록 할게요. 무슨 아기한테 우유 주는 것 같아. 오늘은 조금 차려입었습니다. 제가 정말 사랑하는 총기를 쏘기 때문에 뭐 이렇게 안 차려입을 수가 없겠죠. 이제 슬슬 한번 이제 쏴볼게요. 자, 탄창을 꺼내서 집어넣은 다음에, 어 근데 잠시만, 와, 되게 짱짱하게 들어간다. 와. 그리고 뭐 몰드 덩어리긴 하지만 장전하고 안전장치를 푸는 다음에 쏴보도록 할게요. 살짝 좀 카메라를 좀 이렇게 해두고, 자, 괜찮은데? 다른 손으로. 뭐지? 잠시만. 탄이 왜 안 밀리지? 아, 맞네. 캡이 조금 살짝 안 감겼네요. 한번 써보겠습니다. 다시. 탄창에 약간 좀 이제 신경을 많이 써줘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이제 한번 연말을 쏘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양손잡이가 맞는데 한쪽에만 이렇게 조종간을 조작할 수 있게 만들었대.
와우. 와우. 와, 진짜 좋은데? 와우. 아, 이거 잔전바도 좀 움직이게끔 해주지. 아우. 호호호호. 잘 만들었어요. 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G 삼십육 C, 어, 이게 제가 알기로는 포켓 돌격소총, 그러니까 단축형 돌격소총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게 아마 시작점에 놓여져 있는 제품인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그래서 더욱더 사랑하는 총기죠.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 총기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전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별점을 매기자고 하면은 오 점 중에 사 점 오 점? 약간 이제 이거 잔존 손잡이가 움직이지 않는다는 게 조금 있어가지고 오 점까지는 못 주겠네요. 제가 원래 이제 좀 이 점수 주는 거 되게 짜지 않습니까? 아, 근데 이거 굉장히 후하게 주는 거예요. 특히 진짜 마음에 드는 거는 바로 요거 핸드가드 부분, 총열 덮개 부분이 이렇게 분리가 된다는 거. 이게 진짜 이게 진짜 너무 좋아요, 저는. 와, 이거 진짜 진짜 좋다. 이 가격에 이걸 이렇게 구-, 구현해놨다고? <laughs> 어, 괜찮은데? 뭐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 여러분들. 예, 다음에 봐요. See you next time. 어, 괜찮네. 이 view가 딱이다. 오케이. 와, 근데 진짜 좋아. 어. 개인 커스텀 해도 괜찮을 것 같고, 부담 안 가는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라면 꽤 괜찮지. 아, 야, 이렇게 해야겠다.
아, 탄창 안 꼈네. 아, 최고다. 와, 야.